영등포가 기해년 새해를 맞아 새해 소망을 적은 종이 비행기를 날리며 희망찬 새해를 시작했습니다. 영등포 아트홀에서 구청, 동주민센터, 보건소, 구의회 사무국 등 천여 명의 직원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구 년 시무식이 열렸으며 이 자리에서 영등포구 직원들은 그동안의 구정 성과를 바탕으로 영등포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새로운 각오를 다짐했습니다. 채현일 구청장은 이날 신년사를 통해 지난 육 개월간 지방재정 분야 우수사례 발표대회 대통령상 수상과 대한민국 지식대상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비롯한 각종 분야에서 빛나는 성과를 거뒀다며 이천십구 년은 구민과 함께 탁 트인 영등포를 여는 새로운 출발점이자 영등포가 서울 삼 대 도심으로 재도약하는 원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신년사가 끝난 이후에는 영등포구 직원들의 새해 소망을 적은 희망 종이 비행기 날리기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채현일 구청장과 이천십구 년 황금 돼지해를 맞이한 돼지띠 직원들이 무대 위로 올라가 객석에 있는 직원들과 다 함께 종이 비행기를 날렸으며 채 구청장은 종이 비행기에 희망찬 내일을 꿈꾸는 영등포, 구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라는 새해 소망을 적었으며 직원들은 가족 건강부터 결혼, 복권 당첨, 통일, 구민 행복까지 각자의 다양한 바람을 담았습니다. 종이 비행기는 시무식이 종료된 후 소중히 모아 구청장실 내 전시할 예정입니다.